자, 문법이 기억이 안 난다고 했잖아. 쌤이 문법만 다시 한번 해줄게. 이거 육과에 있는 문법이고 우리 그럼 내용을 좀 정리할 거야. 이거 육과고 우리 내신 콘서트 지금 음, 팔십이 페이지 딱 펴봐. 육과에서 나오는 문법은 두 가지야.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선생님이 뭐 기억하랬어? 사람의 오감과 관련된 동사여서 뭐 있었어? 그래, see. 과거형은 saw야. Watch 보다, hear의 과거형 뭐야? Heard야. Listen to 뭐뭇을 듣다. to 빼먹으면 안 돼. Smell. 자, 선생님이 동사의 불규칙인 애들만 지금 써줬어. Feel의 과거는 no, felt였어. 자, 이런 감각 동사들이 델라루스는 보았다 이렇게 뜨게 되잖아. 마티스의 그림에서는 전치사구 뭐야? 수식어구 묶어. 너는 볼 수 있다. 문장의 핵은 동사야. 이렇게 자르면 안 되겠다. 미안. 이렇게. 자, 문장의 핵은 동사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본 동사들이 다시 한번 지각 동사는 사람의 감각기관, 오감과 관련된 동사들이야. 이 동사들이 눈으로 하는 see, 과거는 saw, 그 다음에 움직이는 물건을 볼 때는 watch, 얘네들이 다 보다야. 그리고 귀로 하는 hear, 그렇지? 과거는 heard야. 그 다음에 무엇을 듣다라고 할 때 listen to 전치사 빼먹으면 안 되고 이거는 다 듣다. 자, 우리의 오감 또 뭐 있지? 맞아. 코로 하는 smell 냄새 맡다고. 그 다음에 피부로 하는 맞아. feel 이거는 뭐야? Felt가 과거인 거야. 얘는 뭐뭐 하는 걸 느끼다 라고 해석이 될 거야. 자, 그럼 봐봐. 문장을 딱 봤을 때 델라루스는 saw 보았다. 어? 보다? 이거 감각동사야. 이렇게 생각을 연결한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하는 걸 보았어. 아, 델라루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치? 본 거야. 누구를 보았어? 맞아. 날아가는 어떤 새를 보았어. 이해됐어? 이 사람이 봤어. 새를. 근데 이 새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맞아. 날아가고 있었어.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될까? 음. 그러면 이 목적어가 날아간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고, 특이하게도 우리가 방금 말했던 사람의 오감과 관련된 감각 동사들은 목적어가 무언가를 하는 걸 보았을 때는 동사 원형 혹은 ing를 쓴다고 알려줬어.
그래서 Dellarus saw birds flying 혹은 뭐도 되고 fly도 되는 거지. 마티스의 그림에서 너는 볼 수 있어. 이카루스를, 목적어를 볼 수 있어. 그런데 이 목적어가 fly 뭐 하고 있는 거야? 날아가고 있는 거지. 예문 보자. 천천히. 자, Jane은 watch. 동사 주의하세요. 모든 문법은 동사에 걸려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atch 보다야, felt 느끼다야. 감각동사 다시 들어가자. 눈으로 하는, 선생님 그냥 과거형으로 쓸게. 왜냐면 생각보다 reading에 과거형 동사가 훨씬 많이 쓰여. Saw, watched 이게 다 보다야. 귀로 하는 heard, 그 다음에 listened to. 자, 코로 하는 smell. 지금 선생님 과거형만 쓰고 있어. 피부로 하는 felt. 자, 이런 동사들이 딱 뜨게 되면 오케이. 감각. 감각 동사 떴어요. 목적어 나왔어요. 목적어가 무언가를 뭐뭐 하다, 뭐뭐 하는 무엇을 보았어요. 지가 해요. 뭐뭐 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다시 합니다. 제인을 보았어. 제인은 보았어. 누구를? 그 남자를. 아, 근데 뭐 하는 남자야? 맞아. 춤추는 남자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하는 남자인 거잖아. 그래서 ing. 밑에 가보자. I felt. 좀 두껍지? 줄이자. 나는 느꼈어. 됐습니까? 누군가를 느꼈어. 아, 내가 느꼈어. 누군가를. 여기서 끝나도 괜찮은데 어떤 누군가냐면 터치. 만지는 누군가야. 선생님이 뭐뭐 하는 하면은 ing나 동사 원형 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지는이니까 터치도 되고 touching도 돼. 뭐뭐 하는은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야. 뭐뭐 하는. 나의 shoulder를 만지는 누군가를 느꼈다는 거야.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지금처럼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일 때는 뭐뭐 하는 무언가를 보고 느끼고 어, 듣게 된 거야. 보자. 나 마이크는 보았어. 그녀를. 뭐 하는 그녀야? 공부하는 그녀지. 어, 자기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나 ing in the library 어디에서? 어, 도서관에서. 됐습니까? 그 다음 볼게. 마이크는 보았어. 그녀를. 여기까지도 괜찮아. 그런데 뭐 하는? 공부하고 있는. 얘도 뭐야? 뭐뭐 하고 있는, 하는이잖아. 그러니까 ing 써도 돼. 이거 두 개 아무거나 써도 괜찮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 기억하면 돼. 자, 이번에 좀 특이해. 특이하다는 건 뭐야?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얘가 답이 될 확률이 높아. 보자. 나는 들었어. 오예. 자, 내가 들어. 나의 오감과 관련된 동사야. 그래, 좋아. 그럼 감각동사 딱 써놓고 감각동사는 나는 들었어. 내 이름을. 아, 내 이름이, 잘 들어. 내 이름이 뭐뭐 하는 거면 동사 원형이나 ing인데 잘 봐. 내 이름이 call. call은 부르다 이런 뜻이야. 내 이름이 부르는 걸 들렸어? 아니, 내 이름이 불리워지는 거. 아, 하는이 아니네. 뭐뭐 하게 되는. 그치? 내 이름이 부르는이 아니라 내 이름이 불리우는 거, 뭐뭐 하게 되는 거, 불리게 되는 걸 들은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하게 되는 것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무엇을 쓴다? 현재 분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 피피. 그러니까 이디의 모양을 쓰게 돼. 보자. 그는 보았어. 창문이. 자, 이렇게 목적어가 사물이 오잖아. 그럼 잘 봐. 사물은 자기가 하는 것보다는 뭐가 많아? 사물은 자기가 능동이라기보다는, 봐봐. 창문은 창문인데 뭐뭐 하고 있는, 막 깨고 있는 창문이야? 아니면 깨지게 된 창문이야? 맞아. 깨고 있는 창문은 어색해. 깨지게 된 창문이지. 그렇기 때문에 수동의 목적격 보어인 피피를 쓰는 게 맞아. 다시 말해서 그럼 여기에 동사 원형 쓰면 쓰, 틀리냐고? 어, 틀려. 자, 이거 두 개 풀어봐야 돼. 선생님이 위에 거만 풀어줄 거야. 들어봐. 나는, 이게 주어지. 여기가 동사야. 내가 들어. 어, 들었어. heard. 어, 들었어? 아까 했어. 뭐야? 사람의 오감과 관련된 동사. 뭐 있었지? 이렇게 그리면, 아, 오늘 좀 잘 그리는데, 그지?
자, 눈으로 하는 see, saw, 귀로 하는 hear, listen to, 피부로 하는 feel, 그 다음에 코로 하는 smell 등등이 있었어. 자, 이런 오감 동사가 딱 떴어. 아, 이 사람이, 자, 지금 목적어가 사물이야, 사람이야? 선생님이 사람이면 자기가 뭐뭐 하는 일 확률이 높다고 했어. 절대적인 건 아니야. 누군가가 어? 부르는 걸 들었대. 아, 자기가 부르는 거니까 하는이니까 call. 누구를 불러? My name. 이렇게 오는 거야. 이해됐을까? 자, 그러면 밑에도 한번 풀어봐요. 문법 이거 so that 구문 까먹으면 안 돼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을 할 거야. 오늘 이 문법 두 개는 무조건 우리 팔 과 문법, 육 과 문법 무조건, 특히나 오늘 육 과 문법은 이제 그만 헷갈려도 돼. 자, so that 갈 거야. So의 뜻은 매우 뭐뭐 해서, so의 뜻은 매우고 that은 그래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that이라는 건 접속사이기 때문에 접속사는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오게 되어 있어. 한번 보자. 이카루스는 was 였어. So 딱 떴지. Excited 사람의 감정은 ed야. 너무 신났어. That 그래서, 자, 이렇게 이어준 that이 오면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어야 된다. 자, 그래서 그는 잊어버리게 되었어. Forget은 잊다야. 원래는 forget인데 지금 got이라고 쓰인 건 과거형인 거지. 그래서 그는 잊어버렸어. 그의 아버지의 warning이 뭐였지? 경고야. 자, 경고하다는 뭐였을까? 동사형은 warn, 경고하다야. Warn. 나는 was so hungry. 너무 배가 고팠어. That 그래서 I ate. 먹었어. Whole pizza. 모든 피자를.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 더. 지금 주절의 시제가 과거, 종속절의 시제 과거, 주절의 시제 과거, 종속절의 시제 과거야. Ate는 원래 원형이 eat, 먹다의 과거인 거야. Whole pizza 하면 whole은 전체의 란 뜻이야. 그러니까 모든 전체 피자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판을 먹었다는 거지.
자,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매우 이런 상태였어. That 그래서 주어 동사 하게 됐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자, because나 so로 바꿀 수 있어. 그런데 기억할 거. because의 뜻이 뭐야? because는 왜냐하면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so와는 다르게 왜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되는 문장이 올 것이고 so는 그래서 라는 뜻이기 때문에 뒤에 결과가 오게 될 거야. 이때 so와 다르냐고? 달라. 자, 이때 so는 너무, 매우라는 뜻의 형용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는 또 다른 꾸며주는 부사라면 문장 맨 앞에 쓰이는 so는 그래서 라는 뜻이야. 보자. 바뀌는 거 찬찬히 보자는 거야. The desk는 was 였어. So messy. messy는 지저분한 이란 뜻이야. 너무 지저분했다. That 뒤에 결과 나오지? 그래서 I cleaned 과거인지 확인하고 cleaned it 나는 이것을 clean up 치워 버렸어. First 먼저. 여기서 문법 하나만 더 설명할게. 선생님, 그거 기억납니까? Check it out이라는 네, 구동사 이야기 했던 거 무슨 말이야? 이걸 확인해봐. 이거 한번 봐봐 라고 할 때 대명사 목적어는 이렇게 두 단어가 붙어서 된 이어동사, 구동사 사이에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Check it out이 맞지? Check out it 이렇게 대명사를 밖으로 빼는 거는 옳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clean it up 이렇게 와야 되는 겁니다. 볼게요. 그럼 해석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데스크는 였어. 너무 더러운 that 그래서 나는 치웠지. 그것을 치워 버렸지. 먼저. 됐습니까? 자, because가 무슨 뜻이었어? 왜냐하면이었어. 해석해보자. 왜냐하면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고? 원인이야. 잘 기억해. 왜냐하면 다음에 뭐가 온다고? 원인이 와야 돼. 왜냐하면 뭐가 책상이 너무 지저분했다. 그래서 I cleaned it up. 나 그래서 그거를 확 깨끗이 치워버렸어. 먼저. The desk는 was so very, uh, was very messy. 아주 지저분했어. So 나왔다. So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그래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나는 청소를 해버렸지. 그것을 먼저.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결과. 그래서 청소했다. 결과라는 문장이고요. because는요. 너무 더러워서 라는 문장이 오게 됩니다. 원인이 오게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정리를 다시 하자. So that은 너무나도 형용사 부사했어. That 그래서 이러한 결과인 문장이 나타나게 됐어. 라고 하면 되는데 자, 어, 또 다른 so that을 볼게. 너무 형용사 했다. That 그래서까지는 위에랑 똑같은데 can 할 수 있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 단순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얘는 하나 더 나간 거야. 무슨 말이냐? So that can은 매우 이런 상태였어. That 그래서 can 할 수 있었다. 얘는 왜 문장에서 지금 문법에서 하나로 묶어서 하는 거냐면 중요한 게 바로 enough to로 바꿀 수 있다고. 한 번 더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야. So that can은 할 수가 있다니까 뭘로 바꿀 수 있다? Enough to로 바꿀 수 있어. 자, enough to는 무슨 뜻이야? 어, enough는 충분히 라는 뜻이고 어, 수업 시간에 지난 설명했는데 기억나? Enough to는 so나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어디서 꾸민다? 충분히 라고 뒤에서 꾸며. 자, 우리 다시 한번 외워볼 거야. So that은 매우 뭐뭐 했다. That 그래서 이렇게 했다는 거고 so that 하고 that절에 뭐까지 있어야? Can까지 있어야 뭘로 바꿀 수 있다? 너무나 형용사 부사했다. Enough to 동사할 만큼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보자. 해석해 보자. 그녀는 매우 똑똑했다. That 그래서 그녀는 대답할 수 있었다. 어떠한 질문이든. 자, 그러면 쌤, 위에는 so that만 있잖아요. 그러면 enough to로 못 바꿔요? 네. 여러분들 보실 시험에서는 그렇게 바꾸지 않아요. 그녀는 매우 똑똑했다. That 그래서 그녀는 can 할 수 있었다. 이렇게 so that can 세 개가 나와야 뭘로 바꿀 수 있다? 그녀는 똑똑합니다. Enough to 동사 원형 할 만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예문 연습해봐야 될 거야. So that can 뭘로 바꿀 수 있다? Enough to로 바꿀 수 있다야. 그 다음 볼게. I'm so sleepy. 이번에는 so that이 나오고 that절 다음에 can이 아니라 can't가 나왔어. 그러면 이거는 자, 봐봐. So that은 매우 뭐뭐 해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였고 so that can은 뭘로 바꿀 수 있었다? Enough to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었다야. 그래서 얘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뒤에서 꾸민다고 했지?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부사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였어. 근데 얘는 can't가 나왔어. 그럼 enough to는 쓸 수가 없어. 무엇을 써야 되냐? 바로 too to 용법이 들어가게 돼. 자, enough와는 다르게 어, too는 so와는 다르게 너무라는 약간 부정적 뉘앙스를 지니게 돼. 나는 매우 sleepy, 졸렸어. That 그래서 I can't focus on, 집중할 수가 없었어. 나의 숙제에. 나는 너무 졸렸다. 뭐 하기에는? to부정사 하기에는. 자, too to 용법은 너무 뭐뭐 해서 to부정사를 했다야 못했다야? 못했다는 뉘앙스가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자, 잘 봐. So that can't는 too to로 바꿀 수 있는데 too to에는 절대 not, no, never를 쓰시면 안 됩니다. 자, 볼게요. 그 다음에 so that은 하나로 so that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는 공부했습니다. 열심히. So that 하기 위해서. So that 하기 위해서가 뭔데? 그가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그는 공부했습니다. 열심히. In order to 해도 되고요. So as to 해도 되고요. 그냥 to 하셔도 됩니다. So that은 뭘로 바꿀 수 있다? Enough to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 미안해. In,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해가 안 될 거야. 아니, 멀쩡한 so that을 실컷 써놓고 so that can, 뭐 so that can't 이렇게 쓴 다음에 왜 자꾸 뭐 enough to라든지 혹은 too to 용법으로 왜 바꾸는 걸까요? 이유가 뭘까요? That 다음에는 완벽한 문장이 온댔죠. To 다음에는 동사만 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to부정사구로 쓰게 되면요. 문장이 더 간략해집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enough to, so as to 라든지 어, too to 용법들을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헷갈리실 만한 게 이거라서 선생님이랑 C 한번 볼게요. 천천히 봅시다. 그녀는 좋아했다. The actor. 그 배우를 아주 많이. 문장 맨 앞에 so 나왔습니다. 그럼 뭐야? 그래서니까 뒤에 뭐가 들어가? 결과. 그래서 그녀는 절대 놓치질 않아요. 어떠한 뉴스도 그에 대한. 됐습니까? 자, 보세요. 그녀는 좋아합니다. 그 actor를 매우 많이.
자, 여기 so는 그래서라는 문장 맨 앞에서 이어주는 거지만 여기 so는 뭐야? 얘를 그냥 강조하는 거야. much를 강조하는 거야. 매우란 뜻이야. 매우 많이지. 자, 그럼 이건 뭐예요? because가 여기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녀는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절대 놓친 적이 없습니다. 어떠한 뉴스도 그에 대한. 자, 그럼 이번에는 뭔가 여기는 보면은 지금 잠깐만 보이나? 쉼표 보여요? 한 번 더 쉼표 보여요? 쉼표를 기준으로 앞뒤로 완벽한 문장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어때요? 쉼표가 찍히지 않았죠? 네, 쉼표가 찍히지 않았으면요. 얘는 뭘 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방금 배우셨던 그녀는 좋아했습니다. Actor를. 어떻게요? 네. 이거 안 지워져서 지워져라. 보기. 자, 아주 많이. 그래서 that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그녀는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뉴스도 그에 대해서는요. 됐습니까? 자, 얘는 so that can이 없어요. so that can't도 안 돼요. 그러니까 enough to나 too to로 바꾸실 수가 없습니다. 지금 enough to랑 too to 용법 헷갈리실 테니까 음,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몇 번 볼까요? 음, 이거 볼게요. 십사 번. 그 개는 너무 빨라서 잡을 수 없었다지. 뭐뭐 할 수 없었다 딱 뜨면 머릿속에 너무니까 일단 뭐야? So that 할 수 없었다 can't 딱 뜨면은 잘 봐. 뭐까지 가야 돼? 너무 뭐뭐 해서 to부정사 하기에는 to부정사 하기에는 너무 이러했어. Too가 그랬잖아. 너무라는 부정적 뉘앙스를 담기 때문에 얘는 굳이 not, no, never 쓰지 않아. 볼게. The dog는 뒤에 들어가는 게 지금 문장이잖아. 그럼 to부정사 구가 안 된다고. 그냥 to 쓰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되는데 절이 왔잖아. 문장이 왔잖아. 안 된다고요. 그러면 뭐를 생각해내야 돼? 아, 문장이 올 수 있는 so that can't 절을 생각해야 돼. 매우 빠르게 달렸어요. 그래서 I couldn't catch it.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 멈추면 안 돼. 한 번 더 갈 거야. 어차피 어법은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So that can't는 뭘로 바꿀 수 있다? Too to 기억해야 돼. 한 번 더 갑니다. to부정사 하기엔 너무 형용사 부사하다. 이렇게 to부정사 구로 줄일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시험을 봐야 되니까 힌트를 주자면 so that can't의 이 동사 있지. 이거 그대로 to부정사에 들어가는 거야. That절에 있는 동사 있지. 그걸 to부정사 자리에 쓰면 돼. 무조건. 알겠어? 헷갈리면 그렇게 해보자. So that can't는 too to로 바꿀 수 있어. 그 개는 달려. 너무 빠르게. 뭐 하기에는 to 선생님 뭐라 그랬어? that절에 있는 동사 갖다 쓰세요. To catch it. 그것을 잡기에는. 됐습니까? 네. 그걸 잡기에는 너무 빨리 뛰었어. 넘어가도 돼요? 네. 자, 갑니다. 자, 어, 이거 말고 enough to를 enough to가 쓸만한 게 없나 볼까? 뭐뭐 했다라는 거거든요. So that can. 어, so that can이 여기 안 보여가지고 어, 여기 볼게. 자, 여기 so that can이 있어서 C의 이 번입니다. 나는 너무 나이가 들었어. That. 그래서 나는 할 수 있었어. 이 영화를 볼 수 있었어. 뭔가 십구 금, 십오 금인가 봐. 보자. So that can은 뭘로 바꿀 수 있다? 충분히 나이가 들었어. to부정사 할 만큼. enough는 어디서 꾸민다고? 뒤에서. 자리가 중요해. enough to가 붙어서 다녀. 잘 봐. 나는 나이가 들었지. Enough to 뭐 할 만큼? 선생님이 can 뒤에 나온 동사 그대로 써주랬어. See the movie. to부정사 할 만큼. 이렇게 쓴다고. 됐습니까? 자, 우리 그럼 보자. 제니는 친절해. Enough to 부정사 할 만큼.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친절해. 자, 우리 enough to는 뭘로 바꿀 수 있다? So that 할 수 있다야. Can이야. 그대로 갈 거야. 근데 주의할 거 있어. Can이 could나 couldn't가 될 수 있어. 시제를 봐줘. 현재니까 can으로 갈 거야. 과거였으면 couldn't야. 제니는 so kind, 친절해. That 그래서 주어 동사가 쓰면 that을 써야지 to부정사 쓰면 안 돼. She can 뭐 할 수 있어? to부정사인 동사 그대로 introduce. Introduce가 소개하다란 뜻이야. 나를 소개해 주었어. 그녀의 친구들에게. 자, 여기도 찬찬히 풀어보면 좋겠어.